감자밭에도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텃밭에 새하얀 감자꽃과 골짜기 짙푸른 녹음이 수채화를 그리는 계절.
뭐야, 아유, 상어 한 장 남았네, 이제. 아니, 문 바르고.
문 바르느라고.
은폐가 나가지고.
손이 좀 많이 가긴 해도 신혼살림을 차렸던 정든 흙집을 방치할 순 없습니다.
문이 삐딱해잖아.
다만 세월의 장사가 없다는 게 아쉬울 따름.
너무 잡아주려면 이렇게 안 흔들리게 꽉 잡아줘야 돼야.
그래?
그럼, 그래야지 이게 잘 붙지. 잡으나 마나 하지 뭐. 됐어, 이제.
이제 시키는 대로 말 들어야지. <laughs>
<laughs> 시키지 않아도 어르신이 알아서 척척 손수 나서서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 벌통, 토종 벌통. 괜히 벌 뒤 먹을 걸 남겨놓고, 이제 꿀도 좀 뺏어 먹고. <laughs>
산골에서 약초 다음으로 가는 돈벌이가 된다죠. 빛바랜 무용담 같은 얘기지만 10년 전까지만 해도 매년 100통씩 벌을 쳤습니다. 하지만 부쩍 힘에 부치면서 지금은 벌통 두세 개만 돌봅니다.
저 밑에 벌을 찍어봤어요? 찍어서 그 밑에다 이래대고 찍어봐요.
쏘면 어떡해요?
사람은 한 방 쏘키면은 5만 원 내놔야 돼. 이게 이 밑에까지 내려간 거예요.
뭐가요?
아, 벌이.
70년 경력의 벌 농사꾼 솜씨 자랑할 만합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평소엔 집에 모셔만 두는 산골 자가용을 몰고 숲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난 불과 피니까 여기 있었다고. 응? 저기네?
어디 데이트라도 가시는 걸까요? 글쎄요, 그건 또 아니랍니다.
여보, 벌이 들었어.
4월 곡우 무렵이었을 겁니다. 산벌을 받기 위해 깊은 숲속에 벌통 하나를 갖다 놓았죠.
집어서 벌 들어들죠. 이게 지금은 가져가면 이 산에 나갔던 벌이 여기 와가지고 집을 못 찾으니까 다 죽어. 그래서 이제 전화기 어두운 다음에 다 들어간 다음에.
벌들이 모두 돌아올 때까지 잠시 숨을 고르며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1급 청정수가 흐르는 비밀의 장소로 왔습니다. 자식, 사남매 공부 가르치느라 시내에 나가 있던 몇 년을 빼곤 수시로 드나들던 곳이죠.
아, 시원하다.
아버님은 어머니가 왜 좋아요?
여자니까 좋지. <laughs> 안 그래? <laughs> 이런 나를 해줘. 남자니? <laughs> 사랑해주니 좋다고 그래야지. <laughs>
나 좀 업으라고. 업어봐.
아, 가만히 앉아서 보야지.
앉아서?
진짜?
앉아서 진짜 업을게요? 자.
어, 같이 먹기도 그래야지 내가 있나지.
있네. 아이고. <laughs> 꼬부라지겠네, 꼬부라지겠어. 내가 업을까, 업어봐. 있나 봐.
못 잡아, 아이.
아니, 서서.
아이고, 왜 그래.
아니, 서서 업어야지.
<laughs>
19, 24세 결혼해 60여 년 세월 빛과 그림자처럼 붙어 다녔습니다.
뭐 저쪽으로 올라가나,
오늘도 그런 날입니다. 아는 길도 헷갈리는 어둠을 뚫고 함께 산을 오르는 부부.
벌들의 귀가는 확인했고 이제 벌통 이주작전을 펼칠 차례죠.
아니, 내가 지고 갈게.
아, 여기 내려갈 때나.
나도 내가 여기 내려갈게. 괜히 내려가다 보라고 같이 빈집 안 돼.
아이고, 어때? 그 물이 나가지고.
5살 젊은 아내가 이번에도 흑기사를 자청했습니다. 작은 불빛 하나와 평생의 단짝에 의지해 더듬더듬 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
벌려.
내가 저렇게 당신도 봐.
아이고, 야. 아, 벌 조금 있어.
한 대박 되잖아. 아니, 반 대박 되는 거야.
한 대도 안 돼.
한 칸 못 내려왔지? 아.
아, 이제 세 통 받았다. <laughs>
저 정도면 몇 마리가 될까요?
우리 집에는 이제 일꾼이 많아. 이게 몇만 명 돼. 두저 세 통만 해도. <laughs> 몇만 명 되니. 아이, 뭐, 마음이 든든하지, 뭐. <laughs>
벌통 3개와 몇만의 일꾼도 있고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밤별도 있고 그러니 을수골의 밤을 어찌 적막하다 할 수 있을까요? 오지의 밤이 깊어갑니다.